왜? Y의 범위를 구하려면 얘를 누구에 대한 이 차식으로 봐야 돼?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보면 되잖아. 어? 그럼 얘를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보면은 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나머지는 상수 취급이니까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서 이 실수 조건을 무슨 조건으로 해석하라고? 실근 조건으로 해석하라고. 어? 그럼 얘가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란 말이야. 그럼 y에 관한 레인지가 나오겠죠? 어? 자, 그래서 요거 판별식 가시면 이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에 자, y제곱 육 와이 플러스 삼이 자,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이 죽이면은 y제곱 육 와이 삼에다가 마이너스 이면은
왜 y제곱이에요?
어? 나 뭐 틀렸어?
네?
아, 요 부등식을 마이너스 이로 약분했다고.
아.
어. 마이너스 이 약분하면 얘, 얘, 사, 마 육, 푸 일 요렇게. 그치? Y는 근공 사이에 들어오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 뿔, 루트 구 빼기 일이니까 팔, 이 루트 이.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그치? 응?